크래비티 안녕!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의 곤양이 태영입니다.
울지마.
왜, 왜?
울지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기소개나 하고 오세요.
아, 잠깐만.
아싸, 나 울보 아니다.
와, 울보 탈출.
러비티가 많이 보고 싶었나 봐요.
오케이, 원진이 형 좀 추스리고 우빈이 형부터 할까 인사?
형,
할까요? 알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러비티 여러분. 어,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올림픽홀에서 또 이렇게 꽉 찬 러비티 여러분들과 함께 맞이하게 돼서 아주 아주 좋네요. 여러분의 호지 고마디 우빈입니다.
호지.
나 누구게? 나 누구냐고? 나 너 거야! 크래비티 정모입니다.
와우!
아, 네, 준비됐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원진입니다. 아, 아 이게
시작하기 전에 대기실에서 정모 형이 또 나 누구게를
Party rock, party rock 다 여기 모여 Just turn it up, hey, 더 뜨겁게 We go rollin'.
Party rockin'.
오케이.
잠깐만요.
왜요, 왜요, 왜요?
여기는 다 쉬었거든요.
어?
내가 여기 뒤에 다 보고 있었어.
아, 우리 뒤돌아 있다고.
잘 보이나요?
어, yes.
어, 잘생겼다고 해주시는데 하하하. 제일 좋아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불추에 나오니까 지금 다들 입고 계신 옷도 너무 잘 보이는데요.
음, 어 맞아요. 드레스 코드가 있었잖아요.
네, 여기서 한번 확인하고 가야죠. 누가 누가 드레스 코드를 잘 입고 왔나.
근데 저 사실 아까 무대할 때 눈이 한 명 마주쳤는데 여기 모나리자가 한 명 있어요.
네.
아, 모나리자요?
어디요?
저기 저기 있어요. 저기.
안 좋은 기억이. 어.
정말 고마워. 앞으로도 더 같이 재밌는 거 하자. 사랑해. 라고.
아, 저희 멤버들 중에 클라이밍 좋아하는 사람 딱 하나죠. 누군지 아시겠나요?
어, 누구지? 누구지?
어, 이거 뭐 한, 한 명씩 가서 안아주기 콘텐츠인가요?
아, 안아주세요.
아, 위치된 사람
남준이 클라이밍 좋아하지.
아, 그냥 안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야, 상처받아.
누구지? 일로 오세요.
야, 은근 상처받는 스타일이야.
쌤 형도 클라이밍 좋아하긴 하는데.
자, 그럼 정답 보여주세요.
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우리끼리 멤버를 잘 알아서 바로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맞아.
러비티도 누군지 알 것 같나요? 그쵸.
저 알지, 러비티도. 둘이 야구하던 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았었나 봐요.
어, 그쵸. 태형 씨가 아마 시구 준비하느라 네, 저희 아버지랑 또 같이 야구했던 날인 것 같은데 저는 진짜 멤버들이랑 그 캐치볼 잠깐 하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하거든요.
맞아요.
성우 씨,
네. 저도요.
우빈 씨, 정우 씨.
네. 네, 그럼요.
진짜 그래서 멤버들이랑 좋아하는 걸 내가 좋아하는 걸 멤버들이랑 함께 할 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랑 같이 클라이밍 갔을 때 이제 해림, 앨런, 민희가 이렇게 같이 가줬었는데 그때 진짜 너무 재밌었고 앨런 형도 아니 앨런 형이래 원진 형도 한번 같이 가면 좋지 않을까.
오. 어.
예, 아, 조만간 일 년 뒤잖아요.
네, 일 년 뒤에 가겠다고 했으니까.
일 년 뒤.
그러니까 최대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 전에는 가주겠다 뭐 이런 소리니까 뭐.
일단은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넘어가시죠.
네, 일 년 뒤에 꼭 가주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이게 어, 행운의 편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쓴 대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맞아요.
어.
어?
어.
그래서 편지를 낼 수 있게 우리 태형 씨가 클라이밍 매력을 한번 어필해 주세요.
오, 예.
클라이밍 매력.
야야, 세림이 형 타.
클라이밍 매력이요?
클라이밍 매력은 딱
어필하세요. 어필해야 가죠.
와우.
와우.
클라이밍 모르겠고 클라이밍 하면은 아주 멋있는 근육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넘어가시죠. 네, 그럼 태형 씨한테 도착한 편지 보여주세요.
뭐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게?
이거 되게 피곤하셨나 본데.
누가 이렇게 막 썼어?
자, 일단 우선 읽어봐 주시고요.
티와이 안녕. 난 네가 아니야.
뭐지 이거?
아, 난 알 것 같아 누군지.
특정 에이아이인가요?
우리가 함께한 지도 벌써 몇 년이 됐네. 그동안 많은 추억을 함께 쌓았지만 난 그중에서도 이게 가장 생각나.
뭐죠?
너의 창의성과 예상할 수 없는 매력이 정말 대단해. <laughs> 왜냐하면 너무 닮고 싶고 귀엽기 때문이거든. 하지만 사실 난 너와 함께할 미래가 더 기대돼.
아, 뭐 이렇게 추상적으로 써놨어?
한 몇 년 뒤쯤이면 각자의 멋지고 아름다운 정원 가꾸기라도 있지 않을까?
아, 각자야, 각자. 각자야? 같이 하는 거 아니야.
함께 아니고 각자.
누구요?
어 뭐라고? 그때 네가 나한테 가장 이쁜 꽃과 나비들을 선물해준다고? 정말 고마워.
진짜 누군지 모르겠다 이거.
진짜 티와이밖에 없다. 앞으로 나도 잘해 잘해줘 볼게. 흐흐 하트.
아, 이거 되게 정체를 숨기기 위한 노력이 보인다.
아, 그래? 나는 저 말투가 그냥 읽히는데요?
아니요?
나 아닌데?
나도 우빈 줄 알았어. 나도 우빈 형인 줄 알았어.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제가 힌트를 한번 드릴게요.
난 글씨체 보고 알았어.
어, 좋아요. 진짜 티와이밖에 없다. 야, 야, 내가 언제 그랬어?
이제 좀 누군지 아시죠?
아닐 수도 있지만 태형 씨가 편지를 쓴 주인공에게 가서 hug를.
네. 가볼까요?
따라다다다.
아, 너무 너무 러니식 표현이다.
형이었어?
몰랐어?
몰랐어.
누구야 누군 줄 알았는데.
저, 저
나도 우빈 형인 줄 알았어.
근데 줄 알았어. 내가 그 아이덴티티 그 정체성 숨기기 숨기려고 했- 했지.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어.
네.
근데 그 아마 태형이가 그 우빈이가 추상적이 추상적이라고 얘기한 그 아름다운 정원 그 얘기가 태형이 아마 이제 나한테 얘기해줬던 얘기 중에 진짜 가장 이제 가장이 아니라 그냥 너무 너무 와닿아가지고 진짜 태형이가 진짜
어.
사람이기 때문이거든. 하지만 사실 난 너와 함께할 미래가 더 기대돼. 한 십 년 뒤쯤이면 지금처럼 감자탕 먹고 웃으며 산책도 하고 게임도 하고 평소랑 다른 거 하나도 없이 일상을 살고 있지 않을까? 어? 뭐라고? 그때 네가 나한테 근사한 작업실 마련을 해준다고? 아, 눈물 쏙 들어가네요. <laughs> 정말 고마워. 역시 내 사람에겐 아낌없이 다정한 아이구나.
아,
아.
감동적이다.
어, 네, 편지가 많이 훈훈한데 어, 미니 예상이 가.
액면가로는 우리 태형이가 누가 봐도 막내죠. 그쵸 러비티?
아니 그럼 우리 이제 태형이의 그 단단한 내면을 보고 어른이라고 판단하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태형이의 이 강철 멘탈과 이 단단하고 섹시한 몸매, 그리고 거기에 더해진 태형이의 이 성숙해진 비주얼까지 더해서 저는 이제 또 이런 섹시한 또 wholesome guy로 거듭날 수 있지 않나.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러비티 저희 커버곡 약간 예상하셨나요?
예상했다고요?
예상했다고요?
에이 거짓말.
제 그림이 많이 힌트가 됐.
사실 저번 팬콘 때 별을 저희 뭐 그때 안 계셨던 분도 계시지만 노래 한번 불렀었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굉장히 이중적인 의미를 담고 있네요.
네, 아, 아니요, 진짜 좋았다고요. <laughs> 좋았어요.
좋았어요?
근데 오늘 또 이 자리에 모인 만큼 함께 환상의 하모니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좋아요.
아, 너무 좋다. 환상의 하모니.
좋습니다. 여기 준비됐어요?
러비티, 우리 쇼츠 하나 뽑자.
좋죠. 부탁해.
어떻게?
<laughs> 자,
에, 이거 이거 잘못되면 한 번 더 해야 돼. 오케이.
아니요, 러비티.
편하게.
편하게 해주세요. 편하게.
오늘 러비티, 러비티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날이니까.
파이팅!
맞아.
그러면 후렴구로 다 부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 어떤 노래?
좋아요.
Over and Over부터 불러볼게요.
Over and Over 좋은데요?
Over and
좋습니다.
네.
Over.
네. 자, 준비됐나요, 다들?
네.
네, 러비티 준비됐나요?
네.
어, 좀 작은데?
지금 급격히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자신감 가져도 돼.
아니, 가사 띄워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어, 센스쟁이.
아, 그 문제였어?
이거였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가사 왜 그거
아, 어쩐지 러비티가 본인을 숨겨더니 이
아, 가사 찾고 가사 읽고 있었어. 아, 귀여워.
와.
가사를 찾고 있던 거였습니다.
아, 그래도 가사를 찾으려는 그 마음이 너무 이쁜데?
네, 네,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귀엽다.
음악 주세요. 띄워준다는 게 우리를 위해.
아, 우리한테 띄워주는
미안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네요.
괜찮아요.
저희는 가사 띄어져 있긴 한데.
저희 프로에는 가사가 있었는데 보니까 가사가 없는 거야.
어, 어, 어쩐지 노래해주세요 했는데 우리 부르는 러비티가 갑자기
없긴
Over and over. 우리 열심히 불렀으니까 괜찮습니다.
아,
굉장히 좋았어요.
자, 다음 곡은 호흡을 할 건데요. 빠르게 호흡 가사 되신 분들 찾으시고.
근데 다 같이 부르니까 좋다.
어, 잘 부르시는데요?
너무 좋은데요, 진짜로?
진짜 캠프 하는 것 같다. 캠프 하는 느낌.
그러니까.
힐링 캠프. 그럼 다들 이제 가사 이제 찾으시고 준비되시면 이제 함께.
후렴구부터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러분. 지금 이것만으로도 너무 재밌으니까, 그쵸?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사실 뭐, 아, 뭐 이 정도만 해도 맞아요.
아, 이런 거지.
다시 들이마셔 <gasps> 이것만 해도 저희는
맞지? 맞아, 맞아.
쳐주고.
네.
네, 러비티가 일상생활에서 느꼈던 그런 고증과야 그거를 여기에다가
러비티 파트예요. 거기는 알겠죠?
오케이.
네, 러비티 준비됐나요? 네, 그러면 이 위 호흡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셨어요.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이 호흡이라는 노래가 정말 일상생활에서 좀 그런 위로가 많이 되는 노래이지 않나 싶네요.
아, 지금 리레봉도 색깔이 약간 주황빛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게 진짜 완전 캠프파이어 하는 것 같아요. 너무 분위기 좋은데? 와, 봐봐, 너무 예쁘죠?
와, 반딧불 같다.
그니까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분의
예쁘다.
네, 그럼 이 분위기를 이어서 어, 여러분들의 또 일 위 곡 별 함께 다 같이 불러볼까요?
좋아요.
어, 완전 향수야.
그러니까 나는 이 사실 이 곡이 눈물 버튼이거든요.
맞아요.
어떤 느낌인지 멘트 아시죠?
맞아, 진짜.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많이 슬펐나 봐요.
네, 제가 여기서 눈물 버튼이거든요. 러비티가 어.
우둥뚱뚱.
네, 그러면 러비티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아, 별 진짜 노래 너무 좋아.
괜찮아요, 여러분.
중간에 우리도 박자를 못 찾았어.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살짝 인스타에 이런 소통이 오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 러비티 이 분위기 어쨌든 느끼셨죠?
그게 아니고
왜요?
아, 민희 씨 지금 러비티 앞이라고 지금
진짜 해.
아, 나, 아, 나 진짜 할 거야.
아, 강민이 탈락.
다시 한번 보여줘요.
네.
네.
나는 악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아, 아 잠깐만, 나 이거 이거 리듬 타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나는 말벌.
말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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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바로바로 갈게요.
네, 러비티 앞이니까 나는 강아지.
오케이. 자리 형에서 유턴 한번 됐고. 자, 앨런 다시 유턴 시킬 건지 이어갈 건지.
냅다 육성으로 말해버리네.
나는 고래.
네, 그거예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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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니 앨런 경고예요.
아니 우리가 뭔 게임 하고 있는 거 알죠?
그래, 이거 이거 그렇게 이어가야 돼.
네, 저희가 숙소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아 그래요, 좋아 좋아.
네, 바로바로 합시다.
아, 아, 에?
자, 치고
시작. 나는 도마뱀.
나는 킹콩. 잠깐만, 아, 먼저 해줄래? 나 아직 생각이 안 아,
아, 언제지?
이름을 왜 이렇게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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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갈게요. 나는 기린.
그 근데 목소리도
기린, 기린, 기린. 근데 하면서 내가 성대 눌러버렸어 이렇게.
오케이. 나는 나비.
나비. 오케이. 받아줬어, 받아줬어.
나는 개미핥기.
오케이. 개미핥기.
개미핥기 그거 아니야?
잠깐만, 나비, 개미핥기, 도마뱀, 기린, 악어,
나는 개미.
자, 킹콩.
킹콩,
어쨌든 말벌 다 정해졌으니까
도마뱀, 강아지.
약간, 약간 서서 해야 될 것 같아.
다 멤버들 준비됐나요?
이제 우리 내 거 하고 상대 거 하는 거죠?
맞아요.
오케이.
다 준비됐나요?
네.
네.
일어나서 할 거예요?
일어서서 할 거예요?
일어나서 해야 되지 않을까?
나, 나 다음 동작 준비해.
악어랑 악어랑 고래가 있어가지고 좀, 좀 이렇게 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러고 있어요.
아 이거 참.
아 진짜.
난 절대 벌칙 걸리지 않을 겁니다.
팬콘에서 이거 맞아?
안 보여 이러면.
몰라, 일단 해.
좋아, 가봅시다.
오케이. 어떻게 리더부터 할까요?
좋아요.
네.
할게요.
네. 아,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여기 들어야 돼요.
아, 식, 파, 식스, 세븐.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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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아, 그 정도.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아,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아니 이렇게 빨리 끝난
한 번만 봐줘요.
알았어. 그러면 정모 씨 필살 얘기 한번 보여주고 다시 한번 해.
아, 그럼 이게 맞아요?
봐줘요? 봐줘요?
러비티가 봐주래.
아, 이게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기로 했으니까 이게 그냥 저희끼리 딱딱딱 하면 모를 수도 있으니까 뭐 도마뱀, 악어 이렇게 말하면서 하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더 어려워, 더 어려워.
자, 그러면 이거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진 정모 씨부터.
아, 네, 이렇게 해주세요.
아, 아, 여기 갈까요?
그 어떻게 하는지 알지?
하면서 배울 거예요.
좀 빠른 진행을 위해서 악어랑 악어 이거 눕지 말고 이렇게 해라.
오케이, 오케이.
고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어요.
응.
좀 앉아서 합시다 우리.
네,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될 것 같았어.
실제로 저희 숙소에서도 이럽니다.
아니 나 너무 우리 근데 진짜 놀고 있는 것 같아서.
아, 이거 좀 미안하네.
러비티 재밌어요?
재밌다고?
오케이, 저희도 재밌어요.
저희 진짜 너무 재밌어요.
저희 진짜 재밌어요.
오케이, 바로 가보시죠.
좋아요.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누구부터 누구부터? 정모 정모 나부터? 아 정모? 나부터 해? 알았어, 나부터 할게 그러면.
말하면서 말하면서.
말하라고.
개미핥기.
개미핥기.
악어.
아이, 잠깐 멤버들 스탑 스탑.
아 진짜.
할 거냐고요? 나비 개미핥기 나비 이렇게 하라고요.
하자는 거야. 거야.
오케이, 이렇게 말하면서 해주세요.
네, 경고입니다.
경고예요 진짜. 진짜 우리 이어갑시다.
오케이, 이제 할 수 있어.
러비티 엉덩이 안 풀었어.
자, go. 민희 씨부터.
아, 미니부터.
고래 아구
아구 아구 아구 도미 아구.
도마뱀 아구
나이스! 이렇게 해서 미니 씨 탈락!
탈락!
벌칙 바로 들어와 주세요.
야, 나 이걸로 한 세 시간 하고 싶었는데.
야, 근데 왜 이렇게 잘할 것같이 말하고 바로 끝나냐?
네, 벌칙은 간단합니다. 우리 러비티가 뽑은 이 위 푸드블록 특집을 떠올릴 수 있는 옷 세트인데요. 이 코너가 끝날 때까지 입고 계셔주면 됩니다.
와, spicy 머스타드.
어, 부럽다.
이거 원진이가 입었던 거 아니야?
Spicy 머스타드.
입혀줘.
내가 머스타드였나?
어, 미니 어깨가 와.
와우. 뭐야 오늘?
아니 근데 성민 씨 그렇게 신났는데
아, 나 정하긴 해.
성민이 뭐 성민이 한번 아, 왜냐면 성민이가 저희 대본 리딩 할 때부터 어 뭐야 동물의 왕국해? 아 뭐야 재밌겠잖아 막 이러면서 엄청 있었는데 한 번도 못했어.
성민 한번 해, 성민 한번 해.
야, 한 번 더 해.
성민이 뭐였어? 성민이 뭐였어? 성민이 뭐였어? 킹콩 성민 킹콩 킹콩.
오케이, 우리 무조건 킹콩만 공격해.
킹콩.
알겠지? 나, 나 이제 좀 익숙해졌어.
난 이제 머스타드야.
오케이, 머스타드부터 해.
머스타드 머스타드 뭐야 이거야?
오케이.
아, 아구 그대로 가요.
나는 야, 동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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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스타드.
나비
나비 아고 아고 고릴라.
아니, 고래.
도마뱀 도마뱀 킹콩
킹콩 기린 기린 킹콩 킹콩 말벌 기린 말벌 강아지 강아지
말벌 기린 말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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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
킹콩.
야, 포즈가 꽤 섹시하다.
와 진짜 웃겨.
킹콩. 야, 뭐야 지금 섹시 어필하는 거야? 나도 할 수 있어.
섹시 킹콩이었네. 섹시 킹콩.
진짜 섹시 킹콩. 야, 성민아, 좀 노, 좀 노골적이다.
아, 재밌었다. 멤버들 너무 고마워요. 감동이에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러비티도 재밌었나요?
너무 웃기다. 눈물 날 것 같아. 그럼 이제 몰래 촬영 들어갈까요?
네, 다음 저희 멤버들의 답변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러주세요.
오.
오, 우선 약간 아련미 있으면서 약간 앳됨이 있고 약간 청량이 넘치는 그런 교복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야, 그럼 말하면서 제스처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잘 참는다.
제스처가 억압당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 나와야 되는데.
좋아요, 좋아요.
네, 사실
자, 멤버들은 혹시 준비됐을까요?
준비됐죠?
미니 씨 괜찮아요?
저는 언제나 준비됐어요.
아! 이 다음 노래가 여러분 이제는 약간 이제 좀 저희 큐시트에 좀 눈치를 좀 챈 것 같나요? 다음 곡이 좀 예상이 가요? 어, 과연 오랜만에 또 보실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다음 무대로 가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Let's go!
네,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만 다시 인사해줘. 나 못했어요. 미안해요. 네. 머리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한번 다시 가죠. 진짜 러비티 끝까지 즐겨주셔야 돼요, 알겠죠? 저희 브레이브걸스 활동할 때 러비티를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서 이제 응원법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래비티였습니다!
와.
와.
이거 진짜 <laughs> 우리 크래비 어.
오늘 우리 러비티 오늘 우리 러비티 예쁜 목소리 많이 듣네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다.
이거 들려주려고 막 나와 막 그랬구나.
이제라 늦게 좋아 알게 되어서 너무 약간 처음부터 함께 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런 말들 많이 해주셨는데 그럴 때마다 어, 지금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소중하다고 말해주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Beyond the Memories, Beyond Your Memories로 이렇게 크래비티의 시- 끝 끝이 아니죠. 지금과 시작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러비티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좋았고 오늘 함께한 러비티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저희 크래비티 시작을 함께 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희 크래비티 옆에서 항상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뭔가 <laughs> 러비티를 볼 면목이 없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을 되게 안 좋아하실 걸 알지만 어 사실 그런 연습을 팬콘 연습을 하면서 이런 마음이 조금씩은 그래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팬콘 시작하자마자 그 생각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아 <laughs> 러비티라는 이런 든든한 사람이 조건 없이 되게 어? <laughs> 많은 사랑을 주고 있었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laughs> 그냥 러비티 앞에 쓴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